저런 성격 아닌데? 왜 갑자기 제가 저렇게 돌변하지? 한 번씩 그럴 때 보면 어떻게? 제가 제가 아닌 것 같아요. 특히 신기가 많은 사람들은 더 와요. 뭔가가 내한테 충격이 큰 게 오면은 이 사람들은 다른 누구보다 빙의가 올 확률이 되게 많아요.
네, 귀신이 사람한테 들어온 게 빙의라고 하잖아요. 도대체 빙의가 뭔가요?
말 그대로 맞아요. <laughs> 일반적인 사람한테 혼이, 영혼이 내 몸속에 들어오는 게 빙의예요. 그런데 이 빙의라는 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 내 영혼을 내가 지배를 할 수 없는 거예요. 내 몸을, 내 정신을 지배를 할 수가 없는 거라는 말이야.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멀쩡해요. 근데 하는 행동들이나 하는 말투들, 갑자기 왜 이런 거 있잖아. 우리가 예를 들면 저런 성격 아닌데? 왜 갑자기 제가 저렇게 돌변하지? 한 번씩 그럴 때 보면 어떻게? 제가 제가 아닌 것 같아. 그럴 때는 어떻게? 나도 모르게 이런 기운적인 부분에서 빙의 아닌 빙의야. 그렇다고 일반 사람 성격이 다 그렇다고 아니에요. <laughs> 무슨 말인지 이해가 그러면은 전부 다 빙의야. 왜? 성격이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감정이 기폭이 있듯이 금방 좋다가 금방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금방 짜증내다가 하하 그리고 웃는 사람도 있다는 거지. 이 빙의 아니에요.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 빙의는 보면 표시가 나요. 일반적으로. 구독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알림 설정 오케이. 내 과거에 아픈 추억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이 이게 계속 그거를 생각하고 연연해 하다 보면 어떻게 나도 모르게 빙의가 걸려버려요. 그런 상황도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죠? 그런데다가 어떤 일에 큰 충격을 받든지 아니면 어떻게 신기가 있는 사람들도 이런 빙의가 와요. 특히 신기가 많은 사람들은 더 와요. 뭔가가 내한테 충격이 큰 게 오면은 이 사람들은 다른 누구보다 빙의가 올 확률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이게 하루아침에 일어나지는 않아요. 현상이. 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잠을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난다든지, 아니면은 잠을 자다가도 헛소리를 한다든지, 자고 일어나면 나한테 없이 평상시에는 멀쩡한 사람이 내 엄마한테 가서 엄마 이상한 이야기를 해. 나도 모르게. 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항상 웃을 수 있는 여유가 생길 거라 생각합니다. 왜? 그 사람이 그 영혼이 내가 빙의를 됐기 때문에. 그러면 엄마가 너 왜 그래? 어디 아프니? 쉽게 생각을 한다는 말이야. 그럼 병원 가보자. 병원 가면 절대 병명 없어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하루 이틀 3일 4일 한 달 두 달 지나다 보면은 부모님도 심각성을 느낀단 말이야. 그러면 어디를 제일 먼저 가느냐? 정신병원. 무속인 절대 안 찾아요. 정신적으로 갑자기 뭐 문제가 생겼나, 무슨 상황이 있었어요 라고 분명히 물을 거란 말이야. 진단을 할 거라는 말이야. 그러면 이런 이런 상황들이 앞전에 이야기했듯이 충격을 받은 이런 상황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그러면은 거기에서 충격이 오면서 정신적인 문제가 있다. 그렇게 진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다고 해서 정신적으로 뭐 MRI를 찍는다고 해서 크게 문제가 있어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어떻게 정신과 약을 먹게 되고 우울증 약을 먹게 되고, 또 아니면 어떻게 이게 심해지면 병원에 가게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분명히 부모나 형제지간들이 도움이 정말 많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을 많이 빨리빨리 캐치하셔서 병원도 가시는 것도 물론 좋아요. 좋지만은 한 번 더 생각을 하신다면 깊게 이런 무속을 또 찾아서 이렇게 대처를 해 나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